요 안에 좀 있자 될까. 물을 수북하게 줘야 됩니다. 물을 수북하게 줘야지 침하도 안 생기고. 이 지금 석분의 공극을 없애기 위해서 지금 물을 주는 거고요. 이 물을 많이 주고 난 다음에 예, 단열재를 깔고 작업해야지 이제 크랙 방지도 할 수가 있고 지반이 야무지게 다져집니다. 이게 내일 어차피 모레 우리가 이거 그 방풍 타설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줘도 얘네들이 수분이 빠지면서 그 자리를 잡습니다. 석분이 자리를 잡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지반 자체가 더 이상 침하가 안 됩니다. 물을 조금만 줘버리면 어차피 안에 또 공극이 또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방풍 치고 난 다음에 위에서 이제 어느 정도 양생되고 난 다음에 나중 돼서 이 꺼지는 현상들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, 물을 많이 주면 돼요. 이렇게 많이 주고 난 다음에 내일 우리가 그 난방 배관 작업을 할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끌가지고 대충 좀 평탄화 시켜놓고 예, 단열재 깔고 예, 새 작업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 십 분 가까이 되면은 끄면 된디.
네.
이게 사람들이 물, 물을 얼마큼 주는지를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. 어, 물을 또 이게 또 적게 주면 안 돼. 적게 주면 뭐 준 의미가 없어. 물을 많이 줘서 이거 공극을 다 없애야 돼. 발로도 지금 다 다져놨잖아. 다져놓고 난 다음에 또 물을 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꺼지거든?
네.
이 어설프게 줄 것 같으면 안 주는 게 나아. 많이 주시면 돼, 많이. 약간 좀 절벅절벅한 느낌? 예. 그 정도 해놔놓으면은 내일 되면 물이 좀 빠지고 얘네들이 이제 다 자리를 잡습니다.
그리고 우리가 그, 그 시멘트를 섞어서 넣는 이유가 얘네들 좀 양생되면서 더 굳혀지라고 시멘트를 섞어요. 석분만 넣고 물을 줘도 얘네들 그 다 굳긴 굳습니다. 어느 정도는. 이 석분이 콘크리트 역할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, 뭐 간혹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석분은 우리가 뭐 여기다가 모래를 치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싸기 때문에 우리가 석분을 쓰는 거예요. 지금 이 석분을 깔고 물을 다 주고 레벨 한번 더 찍어보면은 대충 이 평평하게 이게 평탄화 작업이 되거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내일 한번 나라시 한번 더 해주고, 어, 깔면은 엑셀 그 난방 호스를 깔기도 편하고, 만약에 이거를 평탄화 작업을 안 해놓고 레벨을 안, 보, 안 보고 만약에 이제 엑셀을 돌리게 되면은 이 어떤 부위는 방통이 더 들어가고 어떤 부위는 방통이 그 엑셀 위로 한 이 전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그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난방이 어, 균등하게 효율적으로 발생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열화상을 찍어보면은 잘 이렇게 미장을 해놔놓고 정확한 두께로 일정하게 하게 되면은 이 그 열 전도율이 뭐 일정하게 이렇게 발생이 되고 열화상으로 찍으면 딱 체크가 되는데, 미장이 두꺼운 데는 열 전달, 그 전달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늦어집니다. 그리고 뭐 하자의 또 원인이 또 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엑셀 위로 그 방통 오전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게 에프엠이고요. 그렇게 해서 우리가 방통을 레벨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 균등하게 오전 두께로 해서 제일 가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만약 이 레벨을 만약 이, 삼 전 오차 범위를 우리가 잘못 그 계산해 버리면 결국에는 이 마감, 마감먹을 저희가 쳐놨기 때문에 그 먹대로 가게 되면 어떤 부분은 이 점밖에 안 쳐지거나 일 점밖에 안 쳐지게 되면은 결국에 하자, 하자로 이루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, 예, 기초, 초창기 때 이렇게 그 수평을 잘 잡아놔야지 그 다음에 난방을 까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단열재를 까는 분들도 그렇고 그 후속 작업들이 편안해집니다. 먼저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면 돼요. 얼추 다 때 한 몇 분 되죠?
오 분이요.
오 분 됩니다. 오 분. 물 많이 주면 돼요. 많이. 수북하게. 근데 저희 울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공정이 좀 뒤바뀌어갖고 울산에 지금 콘크리트 파업 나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방통이 지금 공정이 우리가 먼저 들어갔어야 됐는데 잠시 우리가 그 방통 공정을 바꾸고 내부에 일반적인 그 목작업 천장의 벤조라든지 일반적인 일 차 목작업을 먼저 진행시킬 예정입니다.
그렇게 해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. 어차피 밑에 비닐을 깔고 비닐을 어, 그 우리가 벽 쪽에 살짝 감아 올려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날씨가 또 따뜻하기 때문에 또 더 괜찮습니다. 됐습니다. 이제 그만 찍어도 돼요.